안녕하세요. 장안동 방울보살입니다. 2020년도 신축년 2월달 우리 범띠 여러분들 운세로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립니다. 우리 범띠 여러분들 신축년 운세에서는 내 운이 상승하는 운이고 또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운이고 또 운에서는 신축년 운에 과히 힘들기보다는 새롭게 일을 시작하면서 금전수로도 벌고 가라는 수에 들어있어요. 신축년 1년 운을 보면은 대체적으로 우리 범띠분들이 운세가 높게 들어오지만 그래도 2월달은 조금은 주춤하는 달이기 때문에 조금은 살펴보시고 좌우를 잘 따져보시고 또 새롭게 시작하시는 것도 너무 조급하게 또 급하게 서두르지 마시고 잘 생각해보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범띠 여러분들이 대체적으로 대범하신 분들이 많아요. 사람 속에서 의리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고 또 사람들과 사람 간에 신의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내가 남을 돕기보다는 내가 사람들 무리를 이끌어 가시는 분들이 참 많기 때문에 우리 범띠 여러분들이 굉장히 대범하고 활동력 있고 활동성 강하고 또 사람들을 포용력 있게 이렇게 안고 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대체적으로 관직에 계신 분들도 많고 또 이렇게 한 회사에 대표로 계시는 분들도 많고 또 어느 사람들 속에서도 리더 역할을 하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우리 범띠 여러분들 2월 달에는 그래도 조금은 좀 조심하시면서 너무 성급하게 투자 투기 피해 주시고 또 사람들 간에 이렇게 뭐랄까 같이 동업이라든가 같이 금전수로 움직이는 거 대체적으로 조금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24살 범띠분들, 24살 범띠분들이 대체적으로 굉장히 활동성 있게 바쁘게 움직이겠어요. 또 사람들 쪽에서도 내가 움직여야 되고 내가 뭐 24살 직장생활 하시는 분이나 또 공부하시는 분이나 아니면 약간 또 알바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대체적으로 굉장히 활동성 있게 바쁘게 움직이면서 사람 속에서 대인외적으로 사람을 사귀면서 이렇게 움직이시는 수가 있기 때문에 24살 범띠분들은 사람을 만나면서도 내가 귀인을 만날 수 있고 또 새롭게 일을 시작하면서 새로운 일을 시작하면서 내가 새로운 사람들하고 어울리면서 새로운 형성을 이루라는 수에 들어있기 때문에 굉장히 발전성 있게 움직이시는 수에 들었어요. 우리 24살 범띠분들은 사람들하고 내가 하는 일이나 아니면 내가 하는 사업이나 뭐 새로 시작해서 움직이시는 분들도 사람 속에서 내가 귀인이 나서주면서 사람들 간의 대화 또 사람들 간에 도모하면서 움직이시는 이런 일로 다 굉장히 바쁘시겠습니다.
2월 달에는 내가 사람들 속에서 움직이면서 바쁘게 움직여도 그래도 무엇을 얻기보다는 내가 얻으려고 노력하는 기간으로 생각하시고 조금 더 노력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성급한 마음은 피해 주시고 급하게 내가 무엇을 움직이고 급하게 무엇을 얻으려고 생각했다가는 조금은 답답한 달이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무엇을 형성한다 생각하시고 움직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2월달 넘어가면서 상반기 운에서 내가 시작할 수 있고 새롭게 금전도 벌고 갈 수 있고 또 어느 활동력도 생기는 수에 들어있기 때문에 우리 범띠분들, 24살 범띠분들은 2월달에 사람 속에서 내가 움직이면서 많은 걸 얻을 수 있는, 사람 속에 귀인도 얻을 수 있고 사람 속에서 내가 사회에서는 뭐 이렇게 철학이라든지 아니면 사람 속에서 이렇게 뭐 신뢰도를 얻을 수 있고 이렇게 움직이시는 기간으로 보고 열심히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디 먼 길 여행 같은 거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사람들 간에 이렇게 술자리 하면서도 약간은 사람들하고 이렇게 다툼이 따라올 수 있기 때문에 내 성격대로 움직이는 거, 바른 말하는 거, 또 술 마시고 또 실수하시는 거 이런 거 조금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36살 범띠분들, 36살 범띠분들이 올 운에 새롭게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2월달 운에 내가 문서를 잡고 새롭게 움직이시는 분들도 있고 직장의 변화 아니면 새롭게 시작을 하면서 움직이시는 분도 있습니다. 새롭게 출발하시는 2월달로 보고 2월달 운에서는 내가 문서운도 따라오지만 새롭게 움직이면서 안전테두리에서 변화 변동수가 보이기 때문에 우리 36살 범띠분들은 변화, 변동수, 움직임수 같이 따라오는 달입니다. 2월달에. 그렇기 때문에 내가 뭐 이사를 하시든가 아니면 직장에 변화를 주시든가 내가 하던 일에서 변화를 주고 움직이실 때 2월달에 바쁘게 움직이실 수 있으면서 내가 새롭게 움직였어도 조금 편안하시게 움직이실 수 있겠어요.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도 사람들하고 부딪힘보다는 융합적으로 잘 이루어져 가기 때문에 2월달 운에 우리 36살 범띠분들은 변화, 변동수, 움직임수, 또 문서운도 따라오고 이사나 또 자리 변동이나 이런 운에서도 크게 막힘없이 흐를 수 있는 운에 들어있습니다. 하지만 인연으로는 부부간에는 조금 시끄럽게 소리가 나고 또 괜히 다툼이 따라올 수 있고 또 인연하고도 괜히 잘 이어가서 결혼까지 왔다 갔다 하셨던 분들도, 말까지 왔다 갔다 하셨던 분들도 왜냐하면 조금 다툼이 따라올 수 있기 때문에 일은 풀어지고 내가 변화, 변동수, 움직임수 잘 따라오는 것 같아도 인연이나 부부연으로서는 내가 시끄럽게 소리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이건 조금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48살 범띠분들, 48살 범띠분들이 작년도에 성주가 들면서 조금 산란하게 움직이셨던 분들 많아요. 하지만 올해 신축년에는 47보다는 48 운세에서 더 활짝 필 수 있고 더 운을 얻을 수 있고 운이 높게 상승하는 운에 들어있기 때문에 우리 48살 범띠분들이 신축년 운에서는 내가 금전수 벌고 가고 답답했던 일도 해결되는 운에 들어있습니다. 하지만 2월 달에는 성급하게 움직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문서를 새로 잡는 것도 조금은 좀 피해 주시고요. 상반기를 좀 벗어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내가 새롭게 시작을 하시고 뭐 일적으로 뭐 영업적으로 움직이시는 분들도 잘 좀 따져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 괜히 주위 사람으로 인해서 시끄럽게 소리가 날 수 있고 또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구설수에 휘말릴 수가 있고 또 이 구설수에 힘입어서 또 금전으로 손해도 따라올 수 있기 때문에 조금은 조심하고 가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괜히 하찮게 사람들하고 하찮게 시비 건수가 돼갖고 괜히 관재도 부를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 또 사람들 간의 투자 투기 이런 거 될 수 있으면 좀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48살 범띠분들이 운은 대체적으로 나쁜 운이 아니고 내가 대운이 드는 운에서 2월달 운에서는 조금은 주춤하는 운이 있고 괜히 사람 때문에 금전수 또 시비수 이런 손해 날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좀 잘 좀 살펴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투자 투기를 해도 2월달은 좀 벗어나셨으면 좋겠고 새롭게 시작을 하는 것도 잘 따져보시고 이달을 넘기셨으면 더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48살 범띠분들 운이 다 나쁜 게 아니고 2월달에 운에서는 조금 주춤하는 운이고 나한테 약간 시비건수가 따라올 수 있기 때문에 요건 조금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가정사로 부모나 동기간이나 아니면 자손들로 인해서 괜히 근심이 따라올 수 있는 이런 수에 들어있기 때문에 부모님이라든지 가족 간에 잘 살펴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 괜히 작은 소리 날로 해결될 수 있는 걸 괜히 큰 소리로 시끄럽게 하지 마시고 잘 따독거리고 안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60세 범띠분들, 60세 범띠분들이 올해 신축년 운에 내가 새롭게 시작을 할 수 있는 운이고 또 변화 변동수 움직임수도 같이 따라옵니다. 문서의 변화 변동수 이런 운에서 2월 달에부터 운이 열려 있어요. 2월 달에 내가 문서의 변화를 주거나 문서를 잡고 가거나 딱 이렇게 잡고 가는 게 아니라 2월 달부터 요 문서의 변화 변동수 새롭게 시작하는 운이 열리는 수에 들어있기 때문에 요 2월 3월 요 4월 수에 내가 활동적으로 움직이려는 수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2월 달에는 내가 새롭게 시작을 할 수 있는 수에 들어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하고 뭐 이렇게 동업은 피해 주시고 내가 움직이면서 투자, 투기 잘 살펴보시고 움직이시면 새롭게 시작하는 시기지만 사람한테 투자하는 건 괜히 실물수가 따라오기 때문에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문서의 변화, 변동수, 움직임수도 같이 따라오기 때문에 문서를 잡고 놓고 가시는 운도 같이 들어옵니다. 우리 60세 범띠분들이 운에서 문서운이나 시작하는 운이나 이렇게 활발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운이 이렇게 새롭게 시작되는 수에 들어있지만 몸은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내 몸수로 괜히 지병을 얻을 수 있는 수에 들어있고 괜히 뜻하지 않게 약간은 사고수에 있기 때문에 우리 60세 범띠분들은 몸조심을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새롭게 시작을 하시면서 내 몸조심 많이 하고 가셔야지 내 몸이 힘들면 만사가 무용지물이 되듯이 아무 소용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몸조심을 각별히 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72세 우리 범띠분들, 우리 72세 범띠분들이 금전수로 이렇게 나가는 금전이 있고 내가 들어오는 금전이 없고 조금 답답하게 움직이셨던 분들 2월달 운에서는 금전수에서 열려 있어요. 금전수운에서 내가 좀 뭐랄까 답답했던 금전도 풀어지는 수에 들어있고 또 뜻하지 않은 금전이 나한테 들어오려는 수에 들어있기 때문에 우리 72살 범띠분들은 2월달에 금전으로 내가 풀어지는 수에 들어있고 답답했던 운에서 활짝 열려있는 수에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또 자손으로 근심이 따라오시는 분이 있는가 하면 자손으로 또 경사가 같이 겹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손으로 약간 그 운에서 내 생년월일에 따라 내 수에 따라 자손의 근심이 될 수 있지 자손의 좋은 소식이 있을지 요거는 조금씩 자손의 일로 좀 부딪히시는 수에 들어있기 때문에 자손들 일로 2월달 운에 뭐 웃을 수도 있고 약간 걱정을 안고 가실 수도 있는 요런 운에 들어있습니다. 하지만 72살 범띠분들이 내 운에서는 내가 열고 가고 금전수도 벌고 가는 수에 들어있고 힘든 운에서 좀 풀어지는 운에 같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몸수로 내가 지병이 있으셨던 분들, 지병 있으신 분들 2월달 운에 내 몸이 조금 힘들 수에 들어있기 때문에 몸조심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렇게 길 다니면서 약간 낙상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 조심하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72살 우리 범띠분들이 문서의 변화, 변동수, 움직임수도 있고 금전수도 열려있는 운이에요. 대체적으로 우리 범띠분들이 신축년 운에는 내가 운세에서 내가 활동적으로 움직이고 금전도 벌고 갈 수 있는 운이 들어있지만 요 2월 달에는 조금은 성급하게 움직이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매사를 잘 좀 따져보셨으면 좋겠어요. 2월 달에 운이 열리면서 시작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2월, 3월달, 4월달 우리 범띠분들 운세에서 활짝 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2월 달에 성급히 안 움직이셔도 3월달, 4월달 운에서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급한 걸음 안 걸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